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일단은 좀 과감하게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도 이런 부분이 너무 뾰족하니까 좀 깎은 느낌을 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날 부분, 이 아랫부분은 두께감이 좀 있게, 이런 부분이 아마 제일 마모가 많이 되겠죠. 끝부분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중간면은 얼추 한 바퀴 돌렸거든요. 중간에 이제 부분 부분 필요하면은 더 넣어주면서 스컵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외곽 실루엣 이런 거 한번 잡아볼까요? 이런 느낌. 어, 이제 이 실루엣을 잡기 전에 질감을 한번 넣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질감 넣으면 이 실루엣이 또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질감을 한번 넣어봅시다. 네. 일단 질감 넣기 전에 다시 레이어 하나 만들어야죠. 이거는 중간 톤, 아니 중간 면 만들 때 했던 레이어고, 이거는 이제 어, 알파 질감, 그리고 morph target도 다시 혹시 모르니까 지웠다 다시 켜놓고, 어, 이제 저는 사실 알파가 저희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지브러쉬 상에 있는 기본 알파를 좀 쓸게요. Surface noise를 쓸 건데, 어, 여기 그냥 이 노이즈 말고 light box 여시면은 여기 노이즈 있거든요. 거기에, 어, 이 친구가 괜찮아 보여요. 노이즈 사 번. 얘를 더블 클릭하면은 이런 식의 질감이 들어가 있거든요. 얘를 edit 눌러주시고, 어, 기본적으로 이 surface noise에 대한 설명은 지브러쉬 기-, 제가 기초 강의 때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어, 저는 그냥 바로 진행을 할게요. 어, 쓰리디로 하면 되고, 어, 이 노이즈 스케일을 적당하게 여기 보면은 한 뭐, 어, 울룩불룩한 거 느낌 보면 한 요 정도 사이즈니까 대충, 음, 뭐 한 이런 느낌으로 잡고, 어, 일단은 강도는 냅두고 여기 값을 좀 바꿔야 돼요. 이게 지금 강도가 드-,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이거를 한 거거든요. 극단적으로. 근데 저는 그거보다는 좀 더 이 여기 뭐냐 이거 없애는 거는 이렇게 얘한테 쭉 드래그하면, 드래그하면 없어집니다. 그리고 얘를 어, 살짝 올려서 이 강도를 지금 이렇게 극단적인 것, 것들을 좀 더, 어, 바꾸는 거죠. 그래서 아, 약간 이, 있는 듯 없는 듯 이런 느낌으로 일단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꼭 Apply to Mesh를 해줘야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됐거든요. 만약에 이게 너무 약하다 하면은, 어, 약하다 하면은 이거 녹화를 끄고 duplicate를 하나 더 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세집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또 조절을 하면 됩니다. 약간 있는 듯 없는 듯. 네, 요 정도 느낌이면 아니다. 좀만 더 세게 하고 어차피 다듬을 거기 때문에 이제 저는 요거, 요거를 좀 다듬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녹화를 켜고 얘는 뭐 알파 이 번, 어이구, 알, 팔, 이 번. 그럼 얘는 어, 폴리시. 이거 꼭 그 네이밍을 최대한 적어줘야지 나중에 뭐가 뭔지 껐다 켰다 안 해도 되니까. 네. 트레인 다이나믹 같은 걸로 이제는 녹화를 다시 켜고 폴리시 할 거 이렇게 좀 눌러주면 됩니다. 지금 질감이 너무 세게 올라오는 거 Alt 누르면 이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는 되게 잘 보이지도 않고 어, 패턴이 들어가는 부분도 아니라서 여기만 살짝살짝 Alt 누르고 정리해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있다 없다를 해줘야 어, 더 질감 느낌이 괜찮습니다. 사실 이거랑은 좀 느낌이 다르긴 한데 저희는 그냥 기본 알파를 썼기 때문에 그거는 좀 감안해서. 아, 그리고 이게 하다 보면은 방금처럼 막 움푹 파지잖아요. 이게 옆면이 너무 얇아서 그래요. 그럴 때 그냥 이거 브러쉬에 오토 마스킹에 backface mask를 켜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안 올라옵니다. 질감은 좀 과감하게 없으셔도 상관없어요. 네. 어차피 이게 저희 노멀 찍는데 막 엄청 큰 영향은 주진 않을 거예요. 여기도 조금 이런 부분은 어 최대한 조심하셔서 하셔야 돼요. 왜냐면 라운드가 된 부분이라 이렇게 만약에 이런 식의 들어가게 되면은 sculpting이 들어가게 되면 나중에 노멀 뽑는데 좀 안 이쁘게 나오니까 여기는 최대한 그냥 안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윗면은 그냥 안 할게요. 저기는 뭐 잘 안 보여질 거라서 중간중간 하다가 이제 뭐 이런 중간면도 더 주고 싶으면은 더 주셔, 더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부분이 생각보다 면적이 넓기 때문에 네, 얼추 이제 된 것 같은데, 어, 이제 정리가 됐다면은 이제 저희 원래 하려던 그 실루엣을 한번 넣어볼까요? 아, 변형시켜 볼까요? 이제는 backface mask 끄고 Clip Buildup 같은 걸로 좀 브러쉬 좀 작게 해서 이렇게 깎아주는 겁니다. 네. 중간중간에 약간 자글자글한 느낌을 이제 깎는 거죠. 근데 이렇게 깎다 보면은 면이 엄청 얇게 될 때가 있거든요. 이런 거는 스무스나 이런 거 주시면서 해주시면 돼요. 아니면 나중에 이제 뭐 inflate 같은 걸로 좀 풀어주던가 두껍게. 네. 지금 이렇게 얇게 됐잖아요. 지금 요런 거 만약에 이렇게 하다가 얇게 되면은 뭐 inflate 같은 걸로 이렇게 넣어주고 스무스 넣어주고 뭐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이 화면 계속 움직이면 이거 화면은 고정됩니다.
너무 얇게 되면 스무스 한번 넣어주고 inflate. 어차피 이렇게 실루엣 잡아주고 또 여기 질감 표현할 때 살짝 브러쉬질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일단은 좀 과감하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실루엣을 한번 잡아봤거든요. 약간 뭔가 이렇게 지그재그한 이렇게 잘 자란 느낌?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근데 여긴 되게 매끈하네요. 여기는 조금만 해볼게요. 네, 됐습니다. inflate로 조금만 끝부분만 부풀려 올리면은 실루엣은 느낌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부분 해볼게요. 여기 부분. 어, 이제 여기 부분에 뭔가 이렇게 덩어리를 어, 좀 울그락불그락한 느낌이랑 약간 결 느낌을 한번 줘볼까요? 어, 레이어 하나 만들고 네이밍 적어주고 morph도 지웠다가 다시 킬게요. 그리고 이런 부분 이제 정리를 해주는 거죠. Inflate 같은 걸로 살짝 두께 주고 그리고 이렇게 결을 주, 줄 텐데 뭐 스탠다드 이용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약간 요, 요런, 요런 느낌이죠. 그래서 덩어리도 보면은 레퍼런스 보면은 약간 요렇게 지금 요렇게 이 중간 부분이 약간 이렇게 음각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파여들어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일자잖아요. 여기 여기를 Alt 누르고 이런 식으로 파주는 느낌? 이렇게 하면은 뭔가 덩어리가 쉐입이, 실루엣이 좀 바뀌거든요. 그런 느낌을 좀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적당하게 사이즈 맞춰서 이렇게 조금씩 긁어주시면 비슷한 느낌을 받을 수 있죠. 근데 중간에 사이즈도 조금씩 바꿔주세요. 그리고 간격도 좀 띄워두시고, 이런데도 이게 너무 작게 되면은 약간 라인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적당하게 굵은 느낌으로 줘야지 덩어리 느낌으로 갑니다. 작게 가면은 약간 스크래치 느낌이에요. 얘는 거의 없으니까. 네. 이러고 나서 너무 세다 그러면은 녹화 끄고 뭐 이렇게 살짝 죽여줄 수도 있겠죠. 녹화 다시 레이어 하나 또 만들어서 이제 정리를 하는 거죠. 트림 다이나믹 같은 걸로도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그런데 inflate를 하나 한번 준 다음에 약간 중간면 그렇게 해서 지금 제가 계속 하는 거는 이제 질감 표현과 동시에 실루엣 좀 바꿔주고, 그리고 정리도 같이 하면서 묘사를 좀 더 해주는 거예요. 정리하면서 실루엣도 바꾸고 묘사도 하고. 근데 제가 처음에 묘사를 어떻게 했죠? 과감하게 했죠. 그냥 대충 흘기듯이. 그리고 나서 이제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이런 부분도 엄청 얇잖아요. 인플레이스 조금 줘도 됩니다. 네. 이런데 스무스도 한번 넣어주고, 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도 한번 살짝 찝어줄까요? 여기는 생각보다 많이, 많이 파여있는 느낌이라서 스탠다드 같은 걸로 약간 결도 좀 살려주고, 네. 이렇게 해서 얼추 이제 거진 다 해서 이제 패턴, 패턴 넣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거든요.